종로구가 지역 문화유산을 활용한 전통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한옥 문화공간인 상촌재에서는 고유 옷감인 색동과 모시, 전통 향주머니를 만드는 문화체험 교육이 열립니다. 이번 체험은 화요일부터 일요일 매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되며 체험비는 1인당 2,000원으로 현장 접수하면 됩니다. 또한 활터 문화재 황학정 궁극전시관에서는 이달 매주 금요일과 마지막 주 토요일 활쏘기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8세 이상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체험비는 10발 기준 4,000원으로 종로구민은 30% 할인됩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